얘들아, 김치!
사진 한 방 찍고 저기 자
얘들아, 유튜브용 김치!
오케이.
김치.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어? 와, 애들 다 pick 기다리는 거 봐. 야, 나 Z 못하겠어. 애들 다 pick 기다리는 거 본데? 야, pick 다 기다려, 이거 봐. 야, 이게 플레 상위 다이아 수준인가? 이야, 아무도 pick을 안 해. 아니, 아, 레이나 왜 안 죽는데, 이게 진짜.
설때지 설때지.
아, 진짜 미치겠네. 어떻게 1kill도 못하냐. 아, 아니, 왜 못 잡냐고, 도대체가, 진짜로. 이거 진짜 잡아야지, 이거는. 아, 제발, 제발. 아, 수고했어요, 여러분. 미안해.
공격팀 승리.
나이스, 수고, 수고, GG.
아, 넌 사람 새끼도 아니야. 너는 사람 새끼도 아니야. 너는 이 개식. 너는 마, 너는 진짜, 너는 그냥, 너는 이 새끼야. 너는 아주 그냥, 너는 네가 사람 일 행동을 해야지. 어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깔끔하게 이기고 갑시다. 13대 0으로.
저는 개 사기챔 사이퍼 하겠습니다.
Flag를 세운 flag 세워서 질 것 같은데.
네, 전 Z 골픽 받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메인아타.
나가지마, 나가지마.
하나 컷!
3대3이야. 아! 96. 와, 실화냐?
나이스 개피.
뭐해?
사이퍼 개딸피. 저게 안 죽어? 96 박았어. 해체한다. 찍어줄게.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 사이퍼. 개딸피, 개딸피.
흐! 흐!
나이스 나이스.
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노노노노노노노.
할 수 있어, 이거지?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확실하게 가져가게.
오.
B롱으로 B.
아, 감사합니다.
야, 우리 사이퍼 유튜버야? 우리 사이퍼 유튜버야, 유튜버?
아, 화이팅!
딱대. 램프 먹을게, 나는.
야야, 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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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멘 벤달.
야.
저,
Nice.
시시시시시, 쟤는 어딨니?
나이스.
Nice!
사이퍼 형, 유튜브 이름 좀 맞춰봐. 구독할게.
맞아, 유튜버 알려줘 빨리 유튜버.
뭐라고?
유튜브 이름.
아, 부끄러워, 안 돼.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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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유튜브 알려줘봐.
빨리 빨리.
이거 이기자. 이거 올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사이퍼 롱에 오멘, 사이퍼 롱에 오멘.
우!
됐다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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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레이나 존나 섹시해. 야야, 방금 레이나 본 사람 레이나 존나 섹시했어 진짜 님들.
우리 팀 텐션 뭐야?
오케이, nice nice nice.
엄마 나 유튜브 올라가.
나이스 나이스.
엄마 나 TV 나와.
아빠 나 TV 나와.
할머니까지
아빠 나 TV 나오래.
아, 스파이 하나 있어.
<laughs> 스파이 하나 있대.
오멘이 씨발 엔트리야. 오멘이 제일 많이
스파이 하나 있대.
눈 가려줄게.
연막 치고 텔.
아, 나 죽었어. 야, 나 걸렸어.
나쁘지 않아.
나 채 걸렸어.
나쁘지 않은 전력 손실이야.
나이스 오멘.
손실이야.
나이스. 이러면 성공이지.
얘들아 돌릴 때마다 한 명씩 잘리는 거 이거 손실이지, 전력 손실.
나이스, 3대1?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지.
어디야 어디야
야, 텔타 텔타 꼬. 야, 불안하면 텔타.
텔. 다시 go home, 다시 go home.
한번 더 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딱, 딱. 진짜 딱 시간 된다. 타면 딱 시간 된다.
30초 남았습니다.
이제 이번에 설치, 이번에 설치, 이번에 설치.
와, 레전드다.
이번에 설치, 이번에 설치.
나이스 나이스.
와, 이게 통해? 와.
아, 오멘, 아. 이거 one tap을 뭔데?
와.
까비.
까비.
아, 이거 진짜 까비.
아, 게임 졸라 재밌다.
아, 비비비비비. 존나 많아.
가는 중.
뒤에 있어.
오멘 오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사이퍼 사이퍼 여기야. 사이퍼 여기야.
이거 그냥 스파이크에 4명 다 서 있으면 존나 웃기겠는데.
나이스. 이렇게 나란히 서 있어.
설자 설자 설자.
1년 행대로 서.
아주 경계.
기준.
예.
아주 경계.
1열 횡대. 1열 횡대. 기준 3. 기준 3.
4, 4, 와.
4 번호 끝.
30초 남았습니다.
4, 번호 끝.
오른쪽 확인해봐. 내가 왼쪽 확인할게.
오케이. 캠 설치. 얘들아 김치. 얘들아 유튜브용 김치.
오케이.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보면 존나 웃기겠다 저 새끼.
10초 남았습니다.
아, 너무 재밌다.
올라다가 씨발 4명
너무 재밌고. 야, 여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아, 개웃기네.
<laughs>
야, 나 행복 발로란트 하고 싶어 했는데 존나 재밌다.
아, 존나 변태 같아.
와, 너무 행복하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진짜 요즘 발로 하면서 힘들기만 했는데 행복하다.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힘들만해. 너 이상하게도 60, 10대 쓴 거 보면 힘들만해.
아니, 지금은 행복해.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해 나는. 에이, 뭐야, B 안 보여.
아니, 이게 뭐해?
아, 저 깜짝킹.
야, 야, 목욕탕, 목욕탕.
쟤네 막나라 buy는 써야 되는데 돈이 안 나오나?
조용해.
왜 죽였어?
우리 팀이 죽었는데?
왜 죽었어?
나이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A 간다.
또 들어왔어.
제트야, 알아서 B 박아라.
사이트 들어왔고. 사이트 제트.
똑똑히 봐라.
어, 뭐야, 텔 탔어.
엥?
어나?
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충전이 필요해.
뭐야, 이 새끼.
야, 가자. 우리가 가자.
세 명 다 죽여버려.
야, 뭔가 들어왔어. 야, 텔타, 텔타.
야, 문 열어!
텔타, 텔타. 열어줘.
야, 나 텔 타러 갈게. 기다려봐.
텔타, 텔타.
텔 타러 갈게. 기다려봐.
아, 이거 깍꿍 해줘야겠다, 이거는.
오멘은 문 열어줘. 오멘은 문 열어줘. 연막 깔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멘 문 열어줘!
나이스.
김치!
어그로 끌었다.
나이스!
김치! Nice GG! 아, 수고했다, 얘들아. 와, <laughs> 진짜 재밌네. 아, 이게 발로란트지. 그래, 이게 발로란트야. 아, 진짜 이거지.